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TV입니다. 외교부는 4월 13일 일제강점기 강제징용 피해자 15명 중 10명이 정부 해법인 제3자 변제에 찬성 의사를 밝혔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면서 4월 14일 중으로 판결금 지급 절차가 완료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지난 3월 정부가 일제강제징용 문제 해법을 발표한 지 한 달 만에 피해자 중 다수가 정부안에 동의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생존자 3명을 포함한 피해자 5명은 판결금 수령을 거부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서민정 외교부 아태국장은 4월 13일 오후 정부가 대법원 확정 판결을 받은 사건의 피해자 15명과 접촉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10명의 유가족들이 이 문제가 조속히 해결되길 바란다는 의견을 표명하며 정부 해법에 따른 판결금 지급을 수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지난 3월 6일 해법으로 공식화한 제3자 변제는 행정안전부 산하 일제강제동원 피해자 지원재단이 조성한 재원으로 피고 기업인 일본제철, 미쓰비시중공업 대신 우선 변제하는 것입니다. 이 방안은 일본 정부와 기업이 2018년 한국 대법원의 판결을 아예 인정할 수 없다는 입장이기 때문에 돌파구를 마련하고자 고육지책으로 들고 나온 측면이 있습니다. 이에 재단은 지난 3월 중순부터 피해자 쪽과 접촉해 수령 의사를 묻고 관련 절차를 안내했습니다. 재단 관계자는 이미 2명이 판결금을 수령했고 4월 14일 나머지 8명에 대한 지급을 완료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피해자 1인당 수령액은 2018년 대법원이 판결한 배상금과 5년간 지연된 이자를 합쳐 2억 원이 넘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재단은 이에 앞서 포스코, 주한미국 상공회의소 등에서 기부받아 이 재원을 마련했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대표 정치 플랫폼 한국정치TV였습니다.